안녕하세요. LHTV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아파트가 아닌 단독주택에서 살수 있는 방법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계에 의하면 아무리 좋은 곳, 아무리 좋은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라도 언젠가는 땅을 밟고 사는 단독주택이나 그림 같은 전원주택을 짓고 살고 싶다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란 진정으로 살고 싶은 집이 아니라 할 수만 있다면 이제는 아파트가 아닌 집, 그러니까 마당이 있고 다양한 취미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집에서 살고 싶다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아니 요즘 아무리 아파트가 뛰어오르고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를 선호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할 수만 있다면 아파트가 아닌 집에서 살고 싶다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로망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많은 사람들은 생각은 그렇게 하면서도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아마도 사람들마다 제각각 그 사정과 생각이 다르긴 하겠지만 대체로는 자녀 교육이나 직장 관계, 에, 자금 문제 또 심지어는 부동산적 장래성 등 여러 사정으로 어, 그렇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자식도 중요하고 직업이나 돈 특히 부동산적인 장례성도 중요하지만, 나 자신은 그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야말로 한평생, 그러니까 아무리 백세 시대라지만, 잘 해봤자, 60, 70여 년 건강에 살다 가는 것이, 우리네 인생에서, 이 세상에서 이런저런 것들 생각하다 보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참 이런 것들 생각하다 보면 어쩔 수 없는 일이 많긴 하지요? 그 누군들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그 누가 있을까마는 나 혼자만 살 수도 없는 것이고 그렇다면 이런 현실도 고려하고 또나 자신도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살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그러니까 직장 문제나 자녀 교육 그리고 부동산적인 장애성도 고려하면서 자신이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살수 있는 집에서 사는 방법 즉 답답한 아파트가 아닌 단독주택이나. 전원주택 같은 집에서 살수 있는 방법 말입니다. 그러한 방법으로 그동안 건축 전문가로서 제가 실제로 경험해보고 또 살아보기도 했던 다음과 같은 곳에 대하여 설명을 해 보도록 할 텐데, 먼저 보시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자, 그러면 그런 곳을 한번 지금부터 알아보겠는데, 바로 그렇게 할 만한 곳으로는 이 예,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장소가 있다고 생각하고 아마 이런 곳에 대해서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선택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실제 설계를 하고 건축 등을 한 지역을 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서울 근교를 중심으로 할 수밖에 없었는데 아마 다른 도시들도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아마 그 근처에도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한 방법으로는 첫 번째 서울이나 대도시 등 도시지역에 있는 단독주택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도시형 전원주택, 세 번째는 일반적인 전원주택, 네 번째는 최근에 많이 개발되고 있는 택지개발지구 또는 신도시 등에 에, 건축할 수 있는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에, 서울 등 대도시 지역에 단독주택에서 사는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는데 단적으로 말해서 이제 서울 시내나 웬만한 도시지역에서는 나 혼자 한가로이 단독주택을 짓고 살 만한 곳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적어도 20여년 전만 해도 뭐 삼성동이나 논현동, 역삼동 등에는 단독주택들이 많았고 지금도 뭐 삼청동이나 성북동, 한남동 등지에 단독주택을 짓고 사람들이 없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이제는 강남의 삼성동 등의 단독주택들은 거의 다 다세대나 다가구주택 마을로 바뀐 지 오래되었고, 강북 성북동 등에도 간간히돈 많은 사람들의 저택이 있긴 하지만, 이런 것도 거의 뭐 다세대라든지 공동주택 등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것은 대부분 그런 지역이 일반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다세대나 다가구 등 공동주택 성격의 집들의 건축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사업성을 따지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이고 강남역 인근에 주거전용지역이 일부 남아 있긴 하지만 그것도 거의 다 사라져가는 추세로 이전 지역에서 나 홀로 단독주택 생활을 하기란 거의 불가능하지 않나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결국은 도시지역에서 주거전용지역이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로 도시형 전원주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서울이나 대도시에서 단독주택 생활을 영위할 만한 곳이 있기는 합니다. 바로 대도시의 변두리에 있는 개발지연 구역에 있는 취락지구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유일하게 서울이나 대도시 지역에서 단독주택 생활을 영위할 만한 곳이 있기는 합니다. 바로 대도시의 변두리에 있는 개발지연 구역에 있는 취락지구입니다. 서울의 경우를 살펴보면이 서울 변두리 지역. 그러니까, 강동구의 이 암사동 지역에, 또는 송파구, 또는 강남구의 이쪽에 세곡동, 어, 서초구의 내곡동, 뭐 이쪽 구로구라든지, 이쪽 금천구도 있고, 강서쪽에는 김포지역이라든지, 이 은평구의 이런, 이런 쪽에, 어, 서울 주변에 개발지한구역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개발 제한 구역 내에 있는 취락 마을을 얘기하는 것인데 사실 이런 마을들도 몇년 전부터 개발 제한 구역에서 해제되어 이런 마을에서도 다세대나 다가구 주택이 가능해져서 순수 단독 주택이 사라져 가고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개발 제한 구역이나 자연 녹지 지역 등으로 남아있는 곳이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제가 이런 마을에서 5년 정도 살아본 경험이 있는데 사실 서울과 같은 대도시에서 순수한 단독주택을 짓고 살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취락마을은 개발 제한구역 내에 있기는 하지만, 대개 100평 내외의 필지에 가로구역이 되어 있으며, 대개 50 내지 100여 가구가 모여 마을을 형성하고 있어서 안정적인 단독주택 생활을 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또한 이곳은 2층 순수 단독주택, 그러니까 건축법적으로는 한 가구만 거주하는 단독주택만 건축이 가능함으로써 다세대나 다가구 같은 공동주택 성격의 집이 불가능하여 주거환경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마당도 넓고 집이 2층 밖에 안 되고 그야말로 단독주택 생활하기에 아주 좋은 집들이죠. 그러니까 사실상 대도시 내에서 유일하게 단독주택 생활을 할수 있다는 희귀성으로 단독주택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관심의 대상이 되기도 하며. 이런 마을은 그래도 대도시 생활을 하면서 병원 등 생활 편의시설과 학교나 학원 등 교육 시설이 가까이에 있고 또 출퇴근 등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그나마 전원생활을 할수 있는 도시형 전원주택을 건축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예전에 실제로 이출항마을 살아본 적이 있는데 뭐 여기 사니까 뭐 전철도 가깝고 시내버스라든지 또는 학교나 또는 뭐 피청할 편의시설 그다음에 서울 시내로 제가 뭐그 당시에 뭐 출퇴근도 한 적이 있는데 전철이 가까워서 충분히 서울 시내에 있는 직장생활도 가능한 지역인 것이죠. 다음으로는 세 번째로 전원주택 그러니까 일반 전원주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아파트를 떠나 살고 싶은 곳이 한가롭고 아름다운 곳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는 바로 이 전원주택이죠. 그러니까 서울 근교를 치면 양평, 이천, 용인 등이나. 지방의 경우에도 도시 근처에 있는 지역에 자신만의 집을 지어 사는 곳을 이야기하는 것이죠.이는 아마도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하는 집으로, 이런 곳에서 자녀들도 자연과 벗삼아 마음껏 뛰놀게하고 자신들도 한가로이 전형생활을 하며 사는 것. 정말 한평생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이런 생활만큼 바람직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아무리 대도시가 좋고, 아무리 아파트가 좋다 해도 정말 사람들이 살기에 이런 것까지 좋은 곳이 있겠습니까? 정말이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바로 그 때가 중요하고, 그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데... 정말 세월은 화살과 같이 빨라서 언제 이렇게 나이가 들었는가... 모두가 후회하는데, 그야말로 남은 여생이나마 자신이 살고 싶은 곳에서 자신이 생각하는 집을 짓고 사는 것은 정말 어떻겠습니까? 사실 어찌 보면 이렇게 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교통이나 생활 편의시설 심지어는 뭐 부동산 등인 것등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가운데 몇 가지만 포기하면 그 누구나 결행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모든 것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챙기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다고 그 모든 것을 다 챙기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살다가 심한 경우 건강을 잃거나 큰일을 당한 후에야 그때야 비로소 어쩔 수 없이 공기 좋고 경치 좋은 곳을 찾아가는 사람들도 많던데. 그러고 보면 참 때로는 인간이란 참 한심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극단적인 상황에서만 그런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제가 건축을 하면서 만나본 여러 사람들 가운데는 정말 이제 자녀들과 자신의 인생을 생각해서 바로 과감한 결단으로 도시를 떠나 그야말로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는 사람들도 많고. 또 요즘 여러분도 많이 보셨겠습니다만, EBS에서 건축탐구, 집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보면, 바로 이런 집들을, 바로 그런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 중에는, 나이가 들어서 은퇴한 분들이 있기도 하지만, 아직 유치원이나 초등학교에 다니는 어린 자녀들을 둔 젊은 가정도 상당히 많던데, 정말이지, 그런 분들은 정말 부럽게 한이 없더구만요 바로 그런 분들이 진정으로 자녀들의 장르를 생각하고, 이 세상을 자신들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무엇이 중요합니까? 이 짧은 인생살이에서 그 무엇이 정말 중요한 것인지 돈이? 정말 자녀가? 물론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당연히 중요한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나 자신과 나 자신의 인생, 나 자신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행복하고 건강한 때 바로 자식도 있는 것이고 가족도 행복할 게 아니겠습니까? 하긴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또 추구하는 바가 다르다 보니까 제가 뭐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나이가 들고 보니까 또 건축을 하면서 그런 수많은 사람들을 보다 보니까 바로 이런 생각들이 들어서 제가 말씀드렸고 그래서 가장 바람직한 것은 정말 이 전원주택 생활이 가장 바람직한 일인데. 현실적으로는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그런, 그, 런 대안으로서는 마지막 방법으로 택지개발지구, 그러니까 뭐 최근에 많이 조성되고 있는 판교를 비롯한 광교, 고덕, 또뭐 지방에도 이런 신도시들이 많이 생기고 있죠. 이런 신도시를 생각해 볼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런 지역은 주로 대도시 근처에 개발되는 곳으로 많은 장점이 있어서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판교 신도시와 같이 교통이나 생활 환경, 자녀들의 교육, 편의 시설 등이 잘 갖추어져 있고, 또 체계적으로 도시계획이 되어 있어서 아마도 복잡하고 답답한 도시보다도 훨씬 살기에 도 좋고, 무엇보다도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이 많은 부동산적인 장래성도 뭐 괜찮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바로 이렇게 잘 정비된 택지 개발지구에는 아파트도 많이 있지만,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지도 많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상가주택은 한 번쯤 생각해 볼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보는데, 이는 바로 수익형 건물로서 임대 등으로 수익을 창출하면서도 자신이 4층과 다락 그리고 옥상 정원을 사용할 수 있는, 아, 이거는 어느 신도시 상가주택의 주인 세대의 4층과 다락 그리고 옥상 정원이 있는 평면인데, 어떻습니까? 이 정도 평면이면, 어, 이게 4층인데, 넓은 거실과 주방, 또 안방과 드레스룸과 부부 화장실, 그리고 자녀방, 특히 이런 중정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여기서 이 올라갑니다. 다락도 있는데, 다락으로 올라가면 또 넓은 또 다락에 앞에도 만들 수 있는 가, 가족실도 있고, 또 다락방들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쪽에는 수납공간도 있고, 특히 거실이, 이 천정이 뚫려져 있어가지고, 이 거실 천정이 뚫려져 있어가지고, 아파트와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다양한 공간인데다가, 특히 또이 옥상 정원도 있어서, 그러니까 아마 이 정도면 기존의 아파트와는 뭐 비교할 수도 없고, 그야말로 이런 사람들이 꿈을 꾸는 단독주택, 그 2층짜리 단독주택에서 사는 것이나 마찬가지일 정도입니다. 특히 옥상 정원을 잘 가꾼다면, 마당이 있는 집과 같아가지고 각종 취미생활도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런 지역에 이런 집이라면 현대인들에게 필수적인 교통, 생활 편의시설, 자녀 교육, 특히 부동산적인 문제, 아마 이것은 오히려 아파트보다 훨씬 더 장래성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동안에 제가 제 채널에서 아파트를 팔고 이런 집을 지은 사람들의 사례를 많이 제가 소개해 드린 적이 있으니까, 아마 그런 분들의 사례를 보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시도해 볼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제가 요즘에 주로 이 신도시 상가주택을 전문으로 설계와 건축을 하고 있어서 언젠가 제가 따로 이 신도시 상가주택에 대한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아마 신도시 상가주택은 위치에 따라서는 위에서 언급한 뭐 교통이라든지 뭐 생활 편의설, 자녀 교육 문제 이런 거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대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이 신도시들에는 이런 상가주택 말고도 단독주택지도 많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지난 판교 단독주택 영상을 참고하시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를 것이며, 이는 제가 판교 단독주택에 실제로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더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니까, 아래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꼭 1, 2편으로 된 판교 단독주택에 관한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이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가운데서 각자의 사정과 상황에 따라서 좋은 방법을 선택해서 답답한 아파트보다는 혹시라도 단독주택 생활이라든지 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살고 싶다고 한다면 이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아무쪼록 행복하고 건강한 생활을 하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치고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